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8월 23일 판매 영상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들은요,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5만원 미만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세트 일단 첫 번째로 세트 5세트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어서 단품 아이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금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총 5품종이고요. 가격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만원꼴에 금 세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금 발현 상태도 아주 좋은 아이들로 선별을 했고요. 1번 첫 번째 아이는요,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사이즈가 14cm로 중품 이상 되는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는요, 엘크온 금 철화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철화하고요, 금하고 같이 있는 수형인데요. 또렷한 금 발현이 아주 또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철화 역시 금 발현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 철화 사이즈만 해도 15cm가 나오고요. 생얼은 10cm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사이즈로 하면 17cm로 대품 사이즈 엘크온 철화 금입니다. 자, 세 번째 레오파드 금입니다. 이 아이도 금 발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늘에 햇빛에 가려진 곳에서 관리를 해서 여름 내 관리가 되어서 물은 빠져 있지만 금은 보시면 이렇게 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 가을에 물이 들으면 아주 예쁜 핑크와 붉은빛으로 금과 섞어서 예쁘고 화려한 색감을 내는 그런 아이고요. 9cm 나옵니다. 자, 산타 마리아 금 군생입니다. 아이 상태 아주 좋고요. 연두빛의 싱그러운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12cm 나옵니다. 산타 마리아 금 군생입니다. 자, 마리아 금 대품입니다. 금 발현 상태는 당연히 좋고요. 엄마 사이즈도 16cm로 상당히 사이즈 좋고요. 보시면 자구가 또 한 개가 달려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로 보시면 19cm 가까이 나옵니다. 대품 사이즈의 마리아 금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1번 세트는요, 총 5품종으로 이렇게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데려가실 수 있고요. 금은 햇빛이 강하지 않아도 됩니다. 베란다에서 키우기 아주 쉬운 품종으로 또 튼튼하게 여름 내 건강하게 잘 여름을 잘난 이렇게 금 품종으로 제가 선별을 해서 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1번이고요. 자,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 역시 금 세트입니다. 자, 첫 번째로 아그네스 복륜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12cm 나오고요. 뒤에 또 자구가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엘크온 금입니다. 이 아이는 생얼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또 생얼이 철화로 또 바뀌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지금 15cm로 사이즈 아주 좋고 금 상태도 아주 좋은 예쁜 엘크온 금입니다. 자, 세 번째 마리아 금인데요. 대품입니다. 20cm가 넘고요. 쌍두로 분지 중에 있습니다. 자, 금 발현 상태 상당히 좋고 일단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 사이즈 14cm 나옵니다. 예쁘게 물도 잘 들었고요.
금 상태 아주 좋습니다. 다음 레오파드 금입니다. 레오파드 금, 금 아주 잘 들어가고 있죠. 색감도 라인부터 은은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이즈 이 아이는 9cm 나옵니다. 9cm의 예쁜 레오파드 금입니다. 자, 두 번째 세트도 역시 금 세트로 5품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2번이었습니다. 자, 3번부터 5번까지는요. 금 품종은 아니고 일반 다육이 군생과 또 철화가 섞여 있는 품종입니다. 자, 3번 세트에 있는 아이는요. 멀로 철화고요. 주황빛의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새로 또 자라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17cm 나오고요. 사이즈가 아주 상당히 좋아요. 실제 영상보다 받아보시면 사이즈가 더 좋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스핑크 군생 너무 예쁩니다. 색깔 은은한 색감으로 아주 예쁜 군생이고요. 사이즈 14cm 나옵니다. 핑크 다이아죠. 색깔 아주 예뻐요. 묵은둥이로 색감이 너무 맑고 예쁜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블랙사바스 쌍두고요. 14cm로 중품 사이즈입니다. 물이 들면 건보랏빛 라인을 그리면서 전체적으로 핑크색이 백분이 내리는 아주 예쁜 아이고요. 화이트 엔젤입니다. 전체 얼굴 사이즈가 큰 사두 군생이고요. 15cm입니다. 이 아이도 물이 들며 아주 은은한 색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요. 화이트 팜입니다. 군생 18cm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 두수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번 세트 되겠습니다. 3번 세트. 자, 3번 세트 가격은 6만원입니다. 자, 3번부터 5번 세트는요, 가격이 6만원이에요. 개당 만원꼴로 드리는 거고요. 3개의 가격으로 6개 아이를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개의 가격으로 3개는 또 서비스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3번 6만원입니다. 자, 4번입니다. 4번 역시 6개 호주 원종 콜로라타 군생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 19cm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핑크 피스로, 자, 환형 입장이 조금 넓고 색감 아주 예뻐요. 12cm 나옵니다. 다음 화이트 엔젤입니다. 화이트 엔젤. 자, 사이즈 12cm 나오고요. 네 번째로 블랙사바스 쌍두 15cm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화이트팜 철화가 있습니다. 화이트팜 철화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쌩얼이 지금 조금씩 분지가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물이 들면 아주 맑은 살구빛 비슷한 투명한 색깔로 물이 드는 그런 품종이고요. 자, 그 다음에 멀로 쌩얼인데요. 입장이 동그라면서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잘 잡았어요. 사이즈 14cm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번 세트고요. 4번 세트 역시 3개 가격에 또 3개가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당 10,000원꼴로 가격 아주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4번도 6만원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트 5번 세트입니다. 가격 6만원 동일하고요. 자, 붉게 물이 예쁘게 들은 레드 다이아몬드 있습니다. 13cm 나오고요. 블랙 사바스 군생 있습니다. 15cm 나옵니다. 그리고 멀로 쌍두가 있네요. 전체 사이즈 18cm 나오고요. 자, 호주 원종 콜로라타 아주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14cm 나옵니다. 자, 프링클 철화 아주 가격대가 그래도 좀 있는 아이예요. 동글동글 알맹이로 정말 예쁜데요. 물이 들면 살구빛으로 물이 듭니다. 이 아이도 살짝 백분은 내려앉아 있는 것 같아요. 15cm. 자, 이쪽 뒤쪽으로도 이렇게 자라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화이트 엔젤. 자, 이 아이 수형도 예쁘네요. 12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 5번 세트도 마찬가지로 3개 가격으로 3개를 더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시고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군생과 또 철화 종류, 괜찮은 품종 좋은 철화 종류가 같이 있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6개의 아이를 데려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5번도 품종 6개 품종으로 가격은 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고요. 금세트 1번은 5개 5만원입니다. 2번이고요. 2번 금세트 5품종 5만원입니다. 3번 세트 6품종이고요. 가격은 6만원 드리겠습니다. 4번 세트 6품종 가격 6만원입니다. 5번 세트 6품종 가격 요 아이도 5번 세트도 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단품 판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본 신라입니다. 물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고 있고요. 다육이는 묵을수록 잎장이 짧아지면서 통통하게 살이 올라오는데요. 이 아이도 현재 지금 모습보다는 잎장이 짧아지고요. 주황빛으로 맑은 색감을 냅니다. 전체 사이즈가 20cm고 보시면 밑에 자구가 많이 달려있어요. 군생입니다. 가격 2만원 드리겠습니다. 멀로 외두인데요. 이 아이는 오래 굳혀진 아이라 잎장이 두툼합니다. 잎장수도 많고요. 짤막하고 두툼한데 사이즈 12cm 나옵니다. 가격 8,000원 드리겠습니다. 8,000원입니다. 자, 트로이 철화 군생입니다. 오리지널 호주에서 수입 들어온 트로이예요. 트로이는요, 안에 잎장부터 라인을 그려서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트로이도 오래 묵으며 골드사치와 멜즈처럼 아주 맑은 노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쌩얼과 철화가 함께 있는 트로이 철화고요. 전체 사이즈가 27cm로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트로이 가격은 5만원 드리겠습니다.
간츠입니다. 간츠 군생이고요. 오두 군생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18cm 나옵니다. 간츠 오두 군생 가격 35,000원 드리겠습니다. 35,000원입니다. 아메스트로 구두 자연군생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16cm 나오고요. 보시면 자구가 엄마 옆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좀 넓은 화분에 심어주시면 전체 큰 대품 멋진 군생으로 키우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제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입니다. 호주 화리노사입니다. 11두고요. 전체 사이즈 17cm 나옵니다. 목대도 좋고요. 가격은 25,000원 드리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아메스트로 구두군생, 자, 가격 만원 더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5만원 아니고요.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메스트로 구두군생 아주 예쁩니다. 수형이 정말 예쁘고요. 색감도 아주 예쁜 아이 4만원 드리겠습니다. 샤르먼 쌍두입니다. 잎장 환엽으로 아주 반짝반짝 너무 예쁩니다. 두껍고요. 잎장도 아주 사이즈도 엄마 사이즈가 17cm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가 20cm가 넘습니다. 샤르먼 쌍두 3만원 드리겠습니다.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사이즈 8.5cm고요. 뿌리는 살짝 내려 있어요. 지금 물을 굶긴 상태여서 잎장이 조금 말라 있는데요. 물을 주면 지금 사이즈보다 훨씬 3cm 이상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가격 요 아이는요, 제가 4만원 드리겠습니다. 후레뉴 대품 군생이고요. 사이즈 24cm 나옵니다. 가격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레뉴 자연군생 대품 5만원입니다. 두 번째 후레뉴 자연군생 대품입니다. 사이즈 24cm 나오고요. 두수도 많습니다. 가격 요 아이도 5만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보시고 문자 주시면 월요일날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